아, 졸라 오네. 어? 아, 이거 어떡하냐. 집에 가서, 어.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우중캠핑 끝나고 장비를 좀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텐트가 지금 비를 많이 맞았는데 텐트를 어떻게 정리하는지, 그리고 우리 지민이네가 어떻게 우중캠핑 후에 장비를 관리하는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열자마자 쏟아질 것 같은데. 자, 지금 실제로 캠핑하고 와서 장비가 꽉 차 있는데 하나하나 장비를 뺄게요. 장비들이 캠핑을 하고 오면 항상 잘 말려줘야 돼요. 현장에서 철수할 때는 무조건 김장백 같은 데 넣어서 최대한 물이 흐르지 않게 이렇게 묶어서 가져오시는 게 좋아요. 아무래도 우중 철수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물을 많이 베릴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철수할 때 안 쓰는 수건 같은 걸로 좀 닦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짐이 많죠? 아, 짐 이제 다 가져왔습니다. 보이시죠? 자, 우중캠핑 하게 되면 짐이 항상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근데 지금 저희가 텐트나 타프 같은 것들은 김장백에 이렇게 넣어서 왔고, 장비 그리고 용품들은 좀 빼서 어, 건조하는 작업을 지금 하려고 해요. 지민이 안녕. <laughs> 자, 그라운드 시트를 여기 일괄적으로 피고 제품들이 상한 게 있는지 캠핑 용품들 일일이 좀 한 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라운드 시트를 슈퍼랜드 전실로 사서 엄청 커요. 그래서 집에서도 가끔씩 제품 펴볼 때 쓰긴 쓰는데 우중 캠핑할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우리 바다.
자,
음. 아빠 어습니다.
자, 우선은 비에 닿였던 제품들 제외하고는 지금 다 거실에 깔았어요. 와, 제품이 많네요. 자, 그러면 하나하나 한번 볼게요. 보기 전에 먼저 제습 기능을 좀 써서 최대한 빨리 마를 수 있게 제습으로.
놓고요. 제품에 물기가 많이 묻으면 수명이 엄청 단축됩니다. 그래서 빨리 최대한 캠
빨리 찾아요. 지민이가
<laughs> 그래서 우중캠핑 이후에는 전부 다 제품 하나하나 봐주시는 게 정말 좋아요. 꼭 그러셔야 됩니다.
후대.
자, 그리고 이제 팩 가방. 팩 가방이 많이 젖었으니까 팩을 하나씩 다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지금 제습으로 말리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주로 팩, 망치, 그리고 오징어 팩, 파우치, 물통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거실에 있는 캠핑 용품은 전부 다 정리를 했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제 가장 큰 게 남아있죠. 뭐죠? 이게 지금 답이 없습니다. 이제 텐트하고 타프 그리고 어, 여러가지 부속 용품들 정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라운드 시트는 좀 더러우니까 많이 닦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라운드 시트는 뭐 간단하게. 우선 텐트는 이물질들 많이 제거했어요. 뭐 애벌레도 나오고 뭐 모기도 나오고 뭐 잡다한 벌레들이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물이 빠질 때까지 좀 내버려 두겠습니다. 어, 타프는 크게 베린 부분이 없는 것 같아서 그냥 물로만 간단하게 헹구고 이제 건조시키겠습니다. 자, 이제 네이처하이크 타프는 어느 정도 헹궜고요. 헹군 거를 이제 이쪽에 현관에 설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공용 현관에 공간을 쓰려고 해요. 그래서 이쪽에 지금 창문하고 어, 그리고 저희 집 문에 어, 줄을 하나 연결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한 두 시간 정도만 말려볼게요. 자, 그리고 이너 텐트의 경우에는 제가 직접 만져보니까 생각보다 안 젖었어요. 다만 이제 밑에 지금 보시는 부분이 이너 텐트의 맨 밑바닥이에요. 밑바닥이 살짝 축축하기 때문에 어, 저희 집에 또 에어드레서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여기 그냥 바닥에 깔아놓고 제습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공간 제습 있죠. 공간 제습 두 시간, 공간 제습 두 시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폴대 그리고 타프 폴대가 남았는데 어, 전부 다 하나하나 하나 빼서 물기를 닦아주고 어, 습기 제거할 수 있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다 닦았습니다. 자, 이제 다 닦았으니까 닦은 거 가지고 또 다시 제습하는 방에 넣어서 조금 더 완벽하게 물기를 없앨 수 있도록 할게요. 지금 제습 중이죠. 자, 요 한쪽에 폴대를 좀 놔둘게요. 제습 중인 장소 여기에 놔둘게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폴대. 폴대도 지금 많이 그 젖어 있을 거예요. 물이 엄청 많죠. 이것도 일일이 다 빼서 닦아줘야 됩니다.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일일이 하나하나 다 빼야 됩니다. 완전히 분리를 번거롭지만 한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물이 막 줄줄줄 흐르는 거 보이세요, 여기? 이만큼 물이 많습니다. 깨끗한가요? 전부 다 싹 다 닦았습니다. 닦아서 이 안쪽에도 아직까지 물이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최대한 어, 말리기 위해서 세워서 말리도록 할게요. 이쪽에 이렇게 세워서 물을 최대한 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뒤쪽에서 물이 빠지기 때문에 반대쪽으로 이렇게 세워놨어요. 빨리 물이 빠질 수 있기를. 어, 지금 저희가 텐트를 그 물에서 간단하게 이물질을 제거하고 거실에 그라운드 시트 쫙 펴놓고 본체 텐트를 여덟 시간 정도 말렸고요. 지금 많이 뽀송해졌어요. 그래서 지금 만져보면 진짜 거의 다 말랐거든요. 근데 요렇게 일부분에 아직까지 물이 좀 있는 데가 있어요. 지금 땅바닥에 놓아 놓으니까 어, 공간 제습을 하더라도 이제 반대쪽은 잘 안 될 것 같아서 흡착식 후크 샀어요. 이거를 여기 보시면 유리가 엄청 많거든요. 요런 유리, 유리, 그리고 이쪽에도 유리. 어, 이렇게 흡착이 되는 데 좀 붙여서 어, 위로 띄워 보겠습니다. 요거를 사용할 겁니다. 자, 보이시나요? 아까보다 훨씬 이렇게 걸어서 올릴 수 있죠. 이렇게 해서 공간 제습을 지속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Don't be afraid of the dark, be careful with stars. Not every light is gonna guide you, baby. Don't let 'em rain on your spark. Keep it close to your heart. All of the pressure's gonna drive you crazy. Close your eyes to the madness. In the morning, it's all gonna vanish. Don't be afraid of the dark, be careful with stars. Not every light is gonna guide you.